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행사 본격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두 분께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데 박수 부탁드리면서 잠깐 말씀 듣고 아, 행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최동현이고요. 어, 저랑 같이
Morning, everyone. My name is Ann Kang. I'm the M L A for Burnaby Deer Lake as well as Minister for Municipal Affairs. I just
안녕하세요. 로즈킴입니다. 이십오 년은 아니고 <laughs> 지금 한 십오 년 정도 지금 경력을 갖고 있고요. 지금 한번 제 경력 사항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. 네, 밴쿠버에서 나의 첫 집 구매 방법, 어, 잠깐 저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자면은 지금 한, 어, 밴쿠버에서 한 십 년 이상, 십오 년 가까이 지금 밴쿠버 realtor로서 일을 하고 있고요. 제가 뭐 resale도 많이 하지만 그 presale에서는 아마 한국인으로는, 한국인으로는 조금 더 많은 일을 하지 않나 싶습니다. 그게 이자를만 내시는 가격으로 하면은 렌트를 사시는 것보다 집을, 자가를 지금 이 상황에서도 자가를 구입하셔서 사시는 게 훨씬 이득이신 거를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. 나중에 이제 completion, 또 completion이라는 거는 lawyer가 저희
이렇게 캐나다에 집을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그 기존에 있던 알알에스피와 티에프에스피와 병행, 병행해서.
했을 때 가졌던 효용 가치와 이백 불을 썼을 때 효용 가치가 과연 똑같을 건지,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요즘 이제 뉴스에 나오는 부분을 조금 더 관심 있게 이 점 오 정도 더 하십니다. 그러면 왜 어떤 거는 낮게 더하고 어떤 거는 높게 더하냐라고.
네.
그래요?
네.
또 그 노하우에 대해서 전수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네, 너무 좋습니다.
그러니까 네. 네. 몇십 대 일의 경쟁이에요. 몇십 대 일. 근데 지금은 그냥 맘먹은 거 자기가 저를 통해서 하면은, 저는 그때는 제가 최대로 갖다 드릴 수 있어도 그래도 몇십 대 일을 뚫고 갖고 와야 되잖아요.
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 또 이제 로즈킴 부동산에서 참여를 해주셔서 저희 옥타 행사를 위해서 또 강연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많은 정보를 얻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좋은 관계 유지하면서 뵙기를 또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옥타 차세대 대표, 밴쿠버 대표 곽은영 케일리 곽입니다. 오늘 로즈킴 부동산 그룹에서 어, 적극적인 sponsorship으로 장소 제공과 맛있는 다과까지 제공해 주셔서 덕분에 무료로 차세대 분들에게 경제적인 지식과 상식들을 어, 역량 강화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렸는데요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좋은 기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로즈킴 리얼티 그룹의 로즈킴입니다. 오늘 옥타 행사에 와서 제가 또 이렇게 지금 새 세대, 지금 처음 부동산 구매를 하신 분들에게 도움되는 강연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런치를 또 시간을 가지면서 그 후에 애프터 손님들하고 또 유대관계 맺으면서 또 엑스트라로 질문하시는 거 또 이렇게 같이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. 네. 다음 기회에도 또 언제든지 이런 좋은 게 있으면은 제가 달려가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강연 해드릴 거고, 그리고 분양, 분양에서 뭐든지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저희 로즈킴 리얼티 그룹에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달려가는 저희 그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